예, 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우진수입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자, 오늘 정말 연비도 좋고 또 고급 차량 한 대를 제가 최저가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그랜져 HG 2.2 디젤 모던 고급형 모델이고요. 15년식이고 8만 킬로 무사고 차량입니다. 근데 이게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브라운 시트, 이게 신차 금액이요 3,500만원이 넘는 차량인데 오늘 제가 3분의 1 정도 되는 금액이죠. 1,280만원. 예, 정말 좋은 금액으로 제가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좋은 게 세금도 2.2니까 좀 덜 나오고 3.0보다 덜 나오고 연비가 또 좋아요. 연비가 뭐 15km, 16km 이상 나오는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도 좋고 무사고 차량인데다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고 또 수수료도 없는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외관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외관을 보여드렸고요. 지금 밖에 살짝 세워놨는데 며칠 세워놨는데 지금 먼지가 올라와서 그거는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지금 광택까지 완료한 차량입니다. 지금 뭐 라이트 부분이라든가 전방 센서도 있고 다 깨끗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제가 이제 운전석 쪽에 먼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휠도 지금 고급 휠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예, 17인치 고급 타이어 보세요. 타이어가 지금 한 60%, 70% 가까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고급 썬팅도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스마트 키라든가 외관이 상당히 지금 깨끗하고요. 뒤에도 보세요. 이게 휠이요. 야, 휠이 정말 깨끗합니다. 예, 그리고 타이어도 지금 뭐 뒤에 한 90% 정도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예. 자, 뒤쪽에도 보시게 되면 네, 상당히 깨끗하죠. 여기 이제 VGT라는 게 220 VGT가 이게 디젤이라는 거고요. 이제 요거 이제 후방 감지 센서라든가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디젤이기 때문에 가스차처럼 가스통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오롯이 적재 공간을 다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예, 이게 아무래도 좀 중대형 모델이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측면에도 보시게 되면 이거 휠 보세요. 깨끗합니다. 이게 지금 이게 바로 이거죠. 이게 대형차는 이게 휠이 깨끗해야 돼요. 예, 지금 외관 상태 너무 좋고 스마트키가 조수석에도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예, 이거 뭐 휠이 네 군데가 기스가 전혀 없어요. 예, 휠 타이어, 야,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지금 외관 상태는요, 특 A급이고 신차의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금액이에요. 예, 연비도 좋고 또 실내도 한번, 실내가 더 정말 기가 막힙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뒤쪽에 와봤습니다. 예, 지금 이게요, 제가 좋아하는 브라운 시트예요. 예, 이게 이런 색깔이 너무 이렇게 고급스럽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중고차 사신 분들이 요런 색깔로 다시 장착을 하시거든요. 근데 아주 너무 깨끗해요. 깨끗하고 쿠션이, 야, 정말 쿠션감 너무 좋습니다. 지금. 예, 이게 바로 대형 세단에 또 이게 타는 이유죠. 예, 뭐 이렇게 헤드룸이라든가 legroom도 여유가 있고요. 전에 타던 분이 관리를 잘했다는 게 고급 코일 매트가 장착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게 되면 파노라마 선루프 있죠. 제가 지금 개방을 한번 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운전석에 와봤고요. 스마트키가 있기 때문에 그냥, 예, 문을 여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여기까지 이 트림이 브라운으로 돼 있어요. 예, 아주 고급스럽게. 전동적 백미러 작동 잘 되고요. 여기 전동 시트 여기 들어가 있죠. 전동 시트 이쪽 바닥에 전동 시트 지금, 예, 아주 작동이 너무 잘, 예, 되고요. 자, 앞쪽에 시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하고 조수석 시트 상태요. 훌륭합니다. 이 정도면, 예, 아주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자, 제가 지금 탑승을 해봤습니다. 지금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인데요. 보시게 되면 지금 내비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 스마트키 당연히 들어가 있죠. 그리고 지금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하게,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예, 지금 옵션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제가 빠르게 또 안내해 드릴게요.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또 들어가 있습니다. 키로수 한번 보여드릴까요? 키로수는 지금, 네, 짧은 키로수죠. 84,000km, 84,500km 운행됐고요. 여기 또 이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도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여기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들어가 있어요. 스포츠 모드라든가 이런 것도 다 하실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여기 핸들 쪽에 이쪽에도 보시게 되면 여기 이제 열선 시트라든가 크루즈 컨트롤, 이게 크루즈 컨트롤이 이게 사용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필수죠. 대형 세단은 이 크루즈 컨트롤, 또 여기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들어가 있고요. 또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 하이라이트죠. 여기 이제 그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한번 열어볼까요? 한번 터치하시면은 이렇게 그냥 아주 넓게, 예, 이렇게 열릴 수 있고, 또 한번 또 이렇게 누르시면 부드럽게 또 작동이 아주 잘 됩니다. 네, 지금 옵션이 상당히 좋고, 제가 좋아하는 거는 이게 브라운 고급 시트가 들어가 있고, 이게 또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죠. 금액도 너무 좋고, 자, 제가 또 엔진룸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엔진룸을 열어봤고요. 이게 지금 디젤입니다. 2.2 디젤이고, 이게 그래도 지금 이게 8만 킬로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 성능지를 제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외판 단순이거든요. 예. 그리고 이게 지금 수수료도 없지만은 저 성능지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성능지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제가 이거 시운전 하면서 또 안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밖에를 나와봤습니다. 자, 이게요, 좋은 게 한 사람이 타던 겁니다. 한 사람이 지금까지 관리하면서 타던 차량이고요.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예, 전혀 뭐 이 연비도 좋지만 차량이 나가는 것 자체가 가솔린보다 훨씬 힘있게 또 잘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또 고속으로도 한번 시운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연비가 또 너무 좋잖아요, 이 차량이. 그리고 지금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는 차량이고, 제가 한번 또 고속으로도 한번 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고속으로 한번 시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한 사람이 운행하던 거라서요. 그래서 제가 이게 또 관리가 잘 됐기 때문에 제가 또 가져왔고, 요거 지금 에어컨도 틀어놨는데, 에어컨도 정말 시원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파노라마 썬루프 한번 보여줘 보세요. 파선. 예, 파노라마 썬루프도 이거죠. 파선이 있어야 또 이게 우리 아이들도 좋아하고, 예, 후회 없는 선택입니다. 대형차는 이게 파선까지 있으면은, 예, 그리고 브라운 시트로 돼 있고, 지금 고속으로 지금 고속 안정성이 뭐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이게 그랜저는 고속 안정성도 상당히 좋고요. 예, 아주 부드럽게 잘 나갑니다. 또 연비도 뭐 상당히 좋죠. 연비도 가솔린보다 100번 낫죠. 예, 고속 주행감도 상당히 좋고 연비도 상당히 좋은 차. 이게 신차가 3,500만원이 넘는 차량인데 오늘 제가 1,290만원, 아니 1,280만원, 1,280만원입니다. 1,280만원에 수수료 없이 판매하도록 하겠고요. 아, 이거는 정말이요. 예, 요 대형 세단 1,000만원대 초반대로 생각하고 계셨던 우리 구독자분들 계시다면 고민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3,500만원이 넘는 차량인데 이게 뭐 오래된 차량도 아니잖아요. 몇 년 안 된 차량인데 1,280만원 무사고 차량이고 브라운 시트에다가 이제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는 아주 옵션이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네, 요즘에 이제 휴가철이 다가옵니다. 이런 차로 타고 가시면 이 가족들이 정말 아마 행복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고민하실 이유 없이 빠른 선택을 또 해주시고요. 많은 연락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시운전을 다녀왔습니다. 자, 이 차는요, 한 사람이 지금까지 관리하면서 운행하던 차량이고요. 수수료도 없는 차량이지만 신차가 3,500만 원이 넘는 차량인데 오늘 제가 수수료 없이 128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옵션이 상당히 좋죠. 파노라마 선루프, 스마트키 내비, 크루즈 컨트롤, 예, 옵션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연비가 좋기 때문에 이 디젤 차량은요, 탈수록 돈 버는 차예요. 예, 이게 1년, 2년, 3년 타다 보면 가솔린 차량보다 한 4, 500만, 몇 년 타면요, 600만원 이상의 그 연료비로 세이브가 되기 때문에 탈수록 돈 버는 차고 무사고 차량입니다. 신차의 3분의 1 정도 되는 금액이고, 뭐 1280, 신차의 3분의 1, 1280만원에 수수료 없이 제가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는 고민하실 이유가 없는 아주 좋은 차량이고요. 예, 빠른 연락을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전국에 탁송까지 가능하고요. 이쪽에 오시게 되면 4만 대 이상의 차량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저희 믿음중고차.com 사이트 들어가시면요, 실매물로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449 수원역에서 택시로 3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